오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말라기 일 장 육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맨 마지막 책 말라기 일 장 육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말라기 일 장 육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십사 절 다 함께 읽습니다. 짐승떼 가운데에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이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저희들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요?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학생 시절 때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할머니 댁을 방문하곤 했습니다. 그 이유, 이유인즉슨 아버지께서는 결혼하시자마자 몇 개월 뒤에 해외로 출국하시고 평생을 선교사로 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대신에 제가 조금이나마 효도하자는 마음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할머니 댁을 방문하였습니다. 그리고 할머니 댁을 방문하여서 할머니가 말씀을 하실 때는 최대한 제가 할머니 말씀에 경청하고 있습니다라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할머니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하나하나 반응했습니다. 아, 진짜요? 할머니 사실이에요? 정말이에요? 마치 영어로 대화할 때 우리들은 Really? Is it really true? 라고 반응하는 것처럼 그런 감탄사를 표출한 것입니다. 그런데 할머니는 이것이 뭔가 언짢으셨나 봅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느 날과 동일하게 저는 할머니와 대화를 하고 있었고 할머니 말씀에 제가 열심히 귀를 기울여 듣고 경청하고 있습니다 라고 표현하기 위해서 정말이에요? 진짜예요? 사실이에요? 라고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할머니께서 저를 꾸짖는 것입니다. 떼끼 이놈아, 할머니께서 사실을 말하지 할머니가 뻥치겠냐? 할머니는 제 순수한 의도를 잠시 오해하셨던 것입니다. 말라기서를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고받는 대화를 보게 됩니다. 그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반문을 합니다. 당연 저처럼 순수한 의도는 아닙니다. 지난주에 저희들은 그 첫 번째 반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정말입니까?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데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문에 하나님은 너희가 내가 너희 가운데 임재하는 것을 보지 못하느냐? 너희를 어제와 오늘과 동일하게 사랑하고 있는 것을 보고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영안을 열고 마음을 열어서 나의 사랑을 깨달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뒤이어 그 두 번째 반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정말입니까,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멸시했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무시했는데요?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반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답변하십니다. 하지만 특히 이 하나님의 답변은 제사장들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말씀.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데 특별히 제사장들에게 초점을 두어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은 이 본문을 읽으면서 뭐예요? 제사장들이라고 하면 오늘날 교역자들 아닙니까? 그러면 목사님들이, 전도사님들이 이 말씀을 듣고 귀 기울여야지 우리들을 향한 말씀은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데에는 두 가지 근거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두운 데로부터 불러내어서 하나님의 기이한 특별한 은혜의 빛에 들어가게 하셨다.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 너희들을 불렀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은 우리들을 누구라고 부르십니까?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셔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삶 속에 그런 기이한 기적을 행하셨는데 우리들을 어둠으로부터 끄집어내어 하나님의 영광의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 기적을 우리들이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제사장으로 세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신앙생활하고 우리 있는 우리 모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제사장인 것입니다. 우리가 제사장인 두 번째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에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소수의 선택받은 지도자들, 선지자들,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의 기름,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을 통해서 특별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현현하셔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시고 승천하시기에 앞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예루살렘을 떠나기 전에 꼭 이것을 구해라. 하나님의 성령을 구해라. 하나님의 영을 구해라. 내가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자들에게, 이 성령을, 하나님의 선물을 갈망하는 모든 자들에게 부어주겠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한 곳에 모여서 기도를 합니다. 성령님을 갈망합니다. 그리고 하늘에서부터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기름 부으심이 임하게 됩니다. 인종을 초월하여, 성별을 초월하여, 나이를 초월하여 모든 이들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의 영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들의 삶 속에 임하였다면 우리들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제사장들에게 제사장들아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은 오늘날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말씀에 근거하여, 기름 부으심에 근거하여 세우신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특히 더더욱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팬데믹 시대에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우리들은 각자 가정에서, 각자 삶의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곳에 하나님은 우리들을 제사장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기름 부으시고 제사장으로 여기시는데 내가 그 사실을 망각하고 방관하고 있다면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너무 우스운 꼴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바로 기름 부음 받은 나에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바로 인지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멸시받으심을 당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사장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행동하고 어떠한 태도를 취하고 있길래 하나님께서 멸시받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일까요? 우리 모두 알다시피 제사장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려드리는 사람입니다. 예배를 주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예배하는 모습 속에, 예배드리는 태도 속에 하나님이 멸시받는 요소들이 깃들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제사장들의 어떠한 예배의 태도와 모습이 하나님께서 느끼시기에 멸시받는 느낌을 받게 하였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제사장들은 예배를 가볍게 여겼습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를 가볍게 여겼습니다. 함께 칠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멸시하였습니까 하면서 가볍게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대하고 가볍게 함부로 하나님에 대한 예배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다. 함부로 말하고 있다. 제사에 대해서, 예배에 대해서 너무 쉽게 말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말은 우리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에는 우리의 마음의 일부분이 깃들여 있고 담겨 있습니다. 혹여나 우리가 말로 누군가를, 무언가를 가볍게 여기고 무시한다면 우리의 마음 또한 그렇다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 생활을 할 때 소대장으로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 소대장은 출퇴근을 하게 됩니다. 간부들은 일과가 끝나면 퇴근해서 막사로 들어가서 본인의 비오큐로 들어가서 생활을 하게 되는데 한 번씩 퇴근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언제냐면 당직 근무를 설 때입니다. 남아있는 병사들이 일과 후에 그들을 돌보고 관리하기 위해서 혹여나 사건 사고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책임을 지기 위해서 간부들은 돌아가면서 당직 근무를 서게 됩니다. 하루는 제가 당직 근무를 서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저녁 점호를 통해서 인원을 파악하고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나서입니다. 대개 많은 경우 저녁 점호 뒤에는 바로 최대한 빨리 취침을 시킵니다. 저녁 점호가 막 끝났을 때입니다. 통제실로부터 전화가 울렸습니다. 뜨르릉. 대대장님께서 지금 순찰을 돌기 위해서 올라가셨습니다. 대대장님께서 지금 중대를 확인하기 위해서 돌면서 올라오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되게 많은 경우 대대장님들이 점호가 끝나자마자 순찰을 도는 이유는 기강이 바로 잡힌 중대들은 점호가 끝나자마자 바로 조용히 불을 끄고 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강이 해이한 중대들은 병사들이 자지 않고 떠들고 돌아다니고 불이 아직 꺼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기 위해서, 식별하기 위해서 기강이 해이해졌는지 바로 잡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한 번씩 점호가 끝나자마자 돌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괜시리 병사들에게 닥달하면서 소리치면서 빨리 자라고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중대의 기강이 바로 잡혔다는 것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를 잡고 각 생활관에 전달되는 안내 방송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부드럽게 표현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진국이 형이 올라온다고 하니까 빨리 불을 끄고 잡시다. 진국이 형님은 바로 박진국 대대장을 표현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제 안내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저 복도 끝에서 누군가 소대장님 하고 뛰어왔습니다. 바로 대대장님이 벌써 올라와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날 중대장들과 대대장님이 모여서 함께 회의를 하는데 그때 대대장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어제 사건을 바라보면 이중대 일 소대장은 전시 상황이라면 사형감이야. 비록 반농담이었지만 거기에는 뼈가 담아 있었습니다. 진담이, 진심이 녹아 있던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제 말에는 알게 모르게 제 마음이 깃들여져 있었던 것입니다. 조금은 가볍게 여기는, 우습게 여기는 마음이 깃들여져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또한 그것을 표출함으로 인해서 그런 마음이 다른 병사들에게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전시 상황이라면 리더십이 바로 서고 지휘관의 리더십이 굳건히 서야 되는 상황에서 지휘관을 함부로 부르고 가볍게 부르는 그런 언행을 삼았다가 그것이 병사들에게 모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었기 때문에 전시 상황이라면 사형감이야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들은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에게 올려드리는 예배를 마음에 품고 대하고 표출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거 꼭 시간에 맞춰서 드려야 돼? 그게 꼭 그렇게 중요한가? 오늘 하루는 모여서 드리지도 않는데 그냥 쉬어가지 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예배를 마음속에 가볍게 여기고 또 때로는 말로 함부로 표현하는 것, 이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경멸히 여긴다, 멸시한다, 우습게 여긴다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제사장들이 했던 예배에 또 하나님께서 멸시받는 느낌을 받으셨던 이유는 그들은 하나님께 최상의 것이 아닌 최소한의 것을 올려드렸기 때문입니다. 팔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릴 때 어떠한 것으로 드려야 합니까? 가장 최상의 것으로 드려야 합니다. 흠이 없는 것, 거룩한 것, 구별된 것으로, 최상의 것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제사장들은 어떠한 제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까? 흠이 있는 것, 눈먼 희생 제물, 병든 것들을 올려드렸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예배를 대하는 태도와 자세였습니다. 가장 최상의 것, 가장 괜찮은 것, 좋은 것은 뭔가 다른 것을 위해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보잘것없는 것, 남아있는 것으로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의 모습은, 태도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 최고의 시간, 가장 중요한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혹여나 우리 약속 잡을 거 약속 잡고, 만날 거 만나고, 휴가 갈 거 휴가 가고, 쉴 거 쉬고, 남은 시간들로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더더욱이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고 있는데, 각자 집에서 드려야 하는데 그냥 조금 쉬었다가 이따가 드리지 뭐, 나중에 드려도 되지 되잖아 라고 혹여나 이 예배의 최상의 것을, 최상의 시간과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닌 남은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며, 비록 우리는 예배 행위를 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멸시받고 계시는 느낌을 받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세 번째, 예배를 번거롭게 여기는 우리들의 모습과 자세를 통해 하나님은 멸시받는다고 느끼십니다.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리며 어떠한 표현들을 합니까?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 거, 번거롭다, 귀찮다 라고 표현합니다. 영어 엔아이브이 성경을 보면 What a burden! 웬 짐이야.
왜 이렇게 귀찮아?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라는 귀찮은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혹여나 우리가 예배하는 데 앞서 우리의 예배의 마음을 점검해야 합니다. 혹여나 내가 직분자이기 때문에, 집사이기 때문에, 권사이기 때문에, 장로이기 때문에, 원래 해야 하는 거이기 때문에, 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예배 자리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까? 이런 우리들의 예배의 자세를 보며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너무나 속상해하고 안타까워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와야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너무 귀찮은데 해야 하니까 예배하러 나온 모습이 있다면 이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아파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리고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의 모습들을, 예배하는 모습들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가볍게 여겼습니다. 함부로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최상의 것이 아닌 최소한의 것을 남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번거롭게 귀찮게 짐으로 여겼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이스라엘 제사장들만의 모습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각자 가정에서 오늘날 우리는 예배하고 있습니다. 예배하는 순간순간 우리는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혹여나 우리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제사장들처럼 가볍게 여기는 마음으로, 남아있는 것으로, 최소한의 것으로 귀찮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다면 하나님은 너무 속상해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하십니다. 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제단 위에 헛된 불을 지피고 있다. 헛된 불이다. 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제사입니다. 예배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예배입니까? 헛된 의미 없는 예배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너무 싫어서 누군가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누군가 이 예배를 멈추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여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날 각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모습이 우리들의 예배의 모습이라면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들의 예배의 모습을 보시면서 너무 안타까워하고 너무 멸시받는 느낌을 받으시면서 제발 이 헛된 예배를 그만했으면 좋겠다, 누군가 멈추게 했으면 좋겠다 라는 감정을 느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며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요?
그 힌트는 오늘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세 가지의 신앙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부자 행인으로 여기는 신앙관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여기는 신앙관, 신앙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기는 신앙관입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을 부자 행인으로 여기는 신앙관입니다. 그 내용은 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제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도와주세요 라고 너희는 구하고 있다. 그런데 앞서 너희들의 예배의 모습, 나와의 관계는 어떤 것이냐? 너희는 나를 가볍게 여기고 나를 귀찮게 여기고 최소한의 것으로 드리면서 나랑 아무런 관계를 맺지 않으려고 하면서 정작 하나님 앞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은혜를 부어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구하고만 있다. 혹여나 우리가 이러한 신앙의 형태, 이러한 예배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무런 관계를 갖고 싶지 않아요. 아무런 책임을 지고 싶지 않아요. 아무런 의무도 지고 싶지 않아요. 다 귀찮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부어주세요. 마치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를 맺지 않고 다만 하나님을 부자 행인으로 지나가다가 저 뭐 하나만 던져주세요 라고 생각하고 느끼는 신앙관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또 두 가지 더 신앙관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육 절 말씀 읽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육 절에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에 대한 두 가지 이미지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언급하십니다. 아버지, 아버지, 주인, 주인. 그 두 번째와 세 번째 신앙관은 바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여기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여기는 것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우리들의 마음의 중심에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동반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두려움입니다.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여길 때 알게 모르게 마음속에 기반하고 있는 신앙관은 두려움입니다. 혹여나 내가 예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벌을 받지 않을까, 그런 마음들이 나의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의 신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최소한 이러한 모습으로라도 나에게 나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머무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기는 아버지로서의 신앙관을 갖기를 소원하십니다. 아버지로서의 신앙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존경하고 공경하고 사랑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의무가 아닙니다. 일이 아닙니다. 책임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까? 혹시나 이스라엘 백성들과 제사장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마치 구걸하는 거지처럼 하나님과는 아무런 관계를 맺고 싶지 않은데, 나는 아무런 노력을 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하나님 그래도 뭐 하나 도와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여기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신앙 생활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이런 모습을 보시면 하나님은 너무 속상해하고 안타까워하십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들이 더 한 발자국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제자들에게 가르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알려주실 때 뭐라고 가르쳐 주셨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께서 가장 소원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하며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공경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마치 제가 할머니를 향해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효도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나님을 만, 할머니를 만나러 찾아뵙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기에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우리 주님의 제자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